빌레몬서 1장 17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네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써노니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아멘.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복음을 알고 그 복음에 강권되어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 복음에 강권된 사도 바울의 그 헌신적인 사랑을 베풀어 오네시모라고 하는 귀한 지도자를 세웠듯이 우리의 사랑이 그렇게 열매를 맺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 복음의 사랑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시고 그 복음에 감격하게 하시며 그 복음에 강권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늘 내 앞으로 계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 한마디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어요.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죠. 용서하라, 좀 받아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다고 해서 오네시모가 그 빌레몬에게 해를 가하고 아마 빚을 졌겠죠. 돈을 들고 도망갔을 거니까 그 모든 빚을 그냥 다 눈 감아줘라, 다 끝내라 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 대가 지불은 반드시 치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회개를 할 때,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할 때에 특별히 이제 자범죄를 회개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 회개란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큰 죄를 졌습니다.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탄식을 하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이웃에게 100만 원 훔쳤습니다 라고 그렇게 탄식을 했다면 회개란 그 빚진 100만 원을 갚는 거죠. 그게 하나님 앞에 진짜 회개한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바울은 공의로움과 사랑, 그죠? 공의로움과 자비를 아주 정확하게 균형을 갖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는 명시하셔야 됩니다. 즉 바울이 빌레몬에게 용서하라 라고 하지만 오네시모를 향한, 오네시모가 마땅히 갚아야 될 그 대가지불에 대해서 바울은 명확하게 대가지불을 하고 빚을 갚아야 한다는 사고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오네시모는 그 빚을 갚을 형편이 되지 않음을 또한 바울은 너무나 잘 알았던 겁니다. 아마 빌레몬도 그걸 너무 잘 알았겠죠. 빌레몬은 아마 바울의 이 편지를 듣고 그냥 탕감해 줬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바울, 괜찮습니다. 내가 받지 않을게요 라고 분명히 빌레몬은 그렇게 바울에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면 빌레몬의 나중 후기를 보면 알아요. 그러나 바울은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 빌레몬에게 오네시모가 갚아야 될 것이 있다면 내가 대신 갚겠노라 라고 그 빚을 나에게 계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를 사랑하되 자신의 희생적 그리고 대가지불을 가하는 사랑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참 이게 얼마나 감동이 되고 감격이 될까요? 근데 사도 바울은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재산을 위탁하면서 오네시모를 지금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랑을 하게 되었을까? 어찌 보면 구제불능처럼 보이는 이 오네시모를 오래 참음으로 사랑하는 것도 모자라 이제 이 오네시모가 갚아야 될 그 빚을 대신 갚겠노라 라고 하는 대가지불을 통하여 그를 사랑하는 자리로 어떻게 오게 되었을까? 대답은 하나입니다. 십자가입니다. 복음입니다. 복음은 그렇게 바울을 녹였고 강권했고 실제적인 사랑을 하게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사람이었죠. 내가 십자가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했노라 라고 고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십자가를 이론적으로 알았던 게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십자가를 이론으로 알지 않았고 가슴으로 알았고 온 인격으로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에 대한 예수님을 쫓은 사랑으로 오네시모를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안다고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아는지, 우리가 복음을 아는 사람인지는 우리는 그런 모든 삶을 통하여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사도 바울이 용서라는 것이 있지만 거기에는 분명히 대가지불이 따른다. 즉 공의와 자비와 사랑을 양분화하지 않은 것처럼 그 모든 것을 합력하고 또 그 모든 것에 만족함을 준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그 거룩하심과 공의로우심으로 따지면 우리는 다 뭡니까? 죽어야 되는 사람들인 거예요. 요즘에 거의 한 3주 넘게 우리 어린이들에게 설교를 하면서 계속 가르친 게 뭐냐면 십계명을 가르쳤어요. 십계명. 너희들 십계명을 아니? 십계명 너희들 지켰니? 아, 지켰대요. 살인하지 말라. 지켰니? 예, 지켰대요. 그래? 그럼 어떻게 지켰니? 예수님께서 형제를 보고 미워하는 자는 이미 살인했다고 하고 라가라 하는 자, 욕이거든요. 형제에게 욕하면 이미 살인했다는, 예, 못 지켰습니다. 제가 이걸 받아냈어요. 우상숭배하지 말아라. 지켰니? 예, 저는 지켰습니다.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아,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하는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없어? 있는데요. 그래, 그럼 못 지킨 거야. 예, 내가 못 지켰습니다. 그것도 제가 받아냈습니다. 10가지 계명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다 그렇게 설명해서 네, 저는 못 지켰습니다를 다 받아냈어요. 성경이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는 우리는 하나님의 잣대, 하나님의 거룩한 잣대에 우리는 그 어떤 누구도 합격점을 받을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에는 의인이 천국 갑니까? 죄인이 천국 갑니까? 의인이 가는 것을 우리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도 물어봤어요. 의인이 천국 가니? 죄인이 천국 가니? 그랬더니 우리 오늘 한 5명이 모였잖아요. 5명 정도가 모였는데 우리 영현이가 의인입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갑자기 다른 애들이 죄인이요, 죄인이요, 죄인이요. 그러니까 영현이가 다시 죄인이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제가 분명히 지난주에 의인이 천국 간다는 걸 분명히 가르쳐줬거든요. 그걸 알고 의인이요 라고 했지만 다른 대다수가 죄인이요, 죄인이요, 죄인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인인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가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는 명확하게 있는데 10사람이 100사람이 A입니다 라고 하면 우리는 확고함이 무너져버리고 그런가? 라고 휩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니에요. 100사람이 1000사람이 뭐라고 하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이고 아니면 아닌 것입니다. 우리 상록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의인이 천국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다면 우리는 한순간도 감히 천국 갈 생각도 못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 민수기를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까? 저는 이 민수기 이 구절을 볼 때마다 너무나 감격이 되고 감동이 됩니다. 민수기 우리 16장을 가보십시오. 민수기 16장에는 아주 유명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고라와 다단이 그리고 아비람이 장막을 떠나 이제는 아론, 즉 대제사장 직분을 받은 그 아론에 대하여 대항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대적이죠. 내가 그 아론 지파만 제사장 반열이 있다는 게 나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나도 레위 지파인데 왜 우리들에게는 제사장 직분을 주지 않냐? 왜 니들만 제사장 해먹냐? 우리도 제사장 해먹을 수 있지 않냐? 그리고는 향로를 들고 막 대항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고라와 다단을 그리고 그 3,000명을 싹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는 그들의 향로를 다 뺏어다가 그 향로를 다 뺏어다가 싹 녹여서 제단에, 번제단에 제단을 싹 씌우는 것으로 사용하죠. 우리 그 장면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16장 28절입니다. 다단과 아비람이 고라와 같이 왜 우리만 제사장이 되지 못합니까? 라고 대항을 하자 28절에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 일로 말미암아 알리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내 뜻대로 한 게 아니야. 이게 사람의 뜻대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론을 택하여 제사장으로 삼았단 말이다. 그러니까 아론 외에는 대제사장 직분을 가질 수 없어. 너희들이 아무리 레위 지파라 하더라도, 너희가 아무리 아론보다 깨끗하다 하더라도, 너희가 아무리 아론보다 더 출중한 뭔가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상관이 없어. 왜냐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으로 아론 지파를 세웠단 말이다. 그거를 모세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29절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하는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므로 너희들은 서라. 만약에 너희가 살면 하나님이 택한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싹 다 죽으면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니라. 뭐 이런 이야기인 겁니다. 그리고는 정말 그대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삼켜서 그 반역죄를 저지른 자들을 싹 다 죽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항한 그 죄값을 받은 거죠.
그리고는 싹 다 불살라버리죠. 그리고는 36절에 이렇게 명령합니다. 한번 가보세요. 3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은 불 가운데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쏘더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라. 그 향로가 잘못한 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거룩한 향로는 다 가져와라. 그리고 38절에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싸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그 대항하고 대적했던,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아론 제사장 직분을 거부했던 그들은 싹 다 죽었어요. 그리고는 그들의 향로를 다 뺏어다가 어디에 씌워요? 제단에 씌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대로 표로 삼아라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러 와요. 자신의 죄를 가지고 그 죄에 합당한 정결한 비둘기나 양이나 염소나 소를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릴 때마다 제단 앞에 섰을 때 항상 뭘 봐야 되는 거예요? 그 고라 자손들의 향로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겠죠. 고라 자손들의 향로를 녹인 것으로 쌌으니까. 그리고는 그 향로를 볼 때 또 뭐가 생각날까요? 이스라엘에게 표로 삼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40절 가봅시다. 자, 39절부터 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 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싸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므로, 기념이에요. 끊임없이 뭔가를 기억해야 됩니다. 뭘 기억해야 될까요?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아무리 내가 레위지파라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뭐 높은 권세를 갖고 있건, 내가 돈을 많이 갖고 있건, 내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깨끗하건, 내가 누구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건, 그 어떤 누구도 제단 앞에 서서는 내가 제사장인 양, 내가 뭔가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양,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그 죄는 누구를 통해서만 해결돼야 돼요? 아론, 하나님이 선택한 아론을 통해서만 제사, 내 죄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죠? 두 번째, 다시는 고라와 다단과 같이 하나님 앞에 뭐 하면 안 돼요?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되는 겁니다. 그 교만과 그 대적을 부숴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죄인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구약시대의 죄인인데 내 죄에 합당한 그 제물을 들고 이제는 제단 앞에 섭니다. 제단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제물을 드릴 때는 반드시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율법 앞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나 대신 누가 죽는다고 믿는 겁니까? 내가 안수한 이 양이 죽는 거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양을 이제 번제단 위에 올리고, 번제단이라는 것은 그 양을 태우는 거예요. 완전히 싹 다 태워버리는 겁니다. 그 양이 내 죄를 가지고 그 번제단 위에서 싹 다 태워서 죽는구나. 그래서 번제단이라는 뜻은 올려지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즉 우리의 죄가 올려져서 완전 태워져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화목제죠. 그런데 그 제사를 드리러 갔을 때 그 향로를 바라보면서 뭘 깨달아야 될까요? 내가 바로 대적자입니다 라고 하는 걸 깨닫는 거예요. 고라와 다단과 그 아비람만이 하나님을 대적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그렇게 대적한 자입니다. 내가 대적한 자로서 그들만 죽는 게 아니라 바로 내가 죽는 거였어요. 내가 그렇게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값을 내가 당하는 게 아니라 지금 누가 당하고 있어요? 그 양이 당하여 죽고 있습니다를 믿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기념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다른 구원자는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도 없습니다. 얼마 전에도 한 성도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다른 교회 성도예요. 저에게 또 질문해요. 제가 1년 전에도 또 설명해 줬는데 또 질문합니다. 세종대왕은 구원받는 겁니까? 이 얘기를 또 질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종대왕 꼭 그렇게 구원받았으면 좋겠어요? 이순신 장군 꼭 그렇게 구원받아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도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대속제물에 대한 개념도 전혀 없는데, 그래서 정말 그 감격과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은덕을 모르는데 여전히 내 실력과 나의 힘과 나의 어떤 교만함으로 그렇게 이 세상을 그렇게 살았던 사람인데 그렇게 구원 안 받은 게 그렇게 서운합니까? 예수님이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그 말씀보다도 그 세종대왕과 그 이순신 장군이 구원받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이 더 큰 겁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우리가 기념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선택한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그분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대신할 수 없는 그 대제사장이 서 계신단 말입니다. 오늘 어찌 보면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잘났고 아무리 유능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선택한 아론 제사장이 아니면 그 죄사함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구절은 바로 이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 41절부터 보세요. 41절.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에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 회막을 바라본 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곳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들과 산자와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 이 백성들은 고라 자손들이 죽고 3,000명이 죽어버리니까 하나님 앞에 구복하고, 예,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가 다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내가 다시는 대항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구복해야 되는데, 그 반대로 이 강팍한 백성들은 끊임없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그들이 죽인 겁니까? 그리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또 대항하는 겁니다. 이게 우린 거예요. 그 재앙을 봐도 우리는 끝까지 강팍하여 회개하지 못하는 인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모세는 빠르게 어떻게 합니까? 아론아, 너는 네 향로를 가지고 가서 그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그들을 위해서 속죄하라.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죠? 염병이 사라져버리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하나님이 뭘 지금 선포하는 겁니까? 너희들이 그런 배은망덕한 강팍한 죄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선택한 그 아론이 그 아론의 제사장을 통하여 너희들의 염병이 사라지는 걸 봤느냐? 하나님이 선택한 그 제사장은 바로 그 속죄의 능력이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죄를 속죄할 길이 없음을 명명백백 지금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떻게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 윗절에 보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나무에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들려야 하리니.
즉 예수님이 장대에 달린 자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게 신명기의 예언이란 말입니다. 즉 우리가 다 저주를 받을 사람들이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의 모형이잖아요. 우리처럼 고래와 다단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우리도 스스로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살 수 있습니다 라고 대적한 게 바벨탑이었고, 그게 우리들 마음이잖아요. 난 내 주먹을 믿어. 하나님 믿어? 예수님 믿어? 아니 그거는 마음 약한 사람이나 그러는 거라니까. 나는 내가 잘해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잘 살아서 올라가는 산에 올라가는 길은 많은데 그 중에 나는 내가 열심히 해서 올라갈 거야. 걱정 마. 너나 예수님 믿어. 이게 우리잖아요. 그게 바로 고라였고 그게 다단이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을 명했어요. 그러면 깜짝 놀라서 아 그게 아니군요. 이 길이 아니군요. 예수님밖에 길이 없군요 라고 구복해야 되는데 이 모든 백성들은 어떻게 하죠? 하나님을 원망. 그런 게 어딨어. 하나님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예요. 우리가 저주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야 되고 우리가 그 번제단에 올라가서 영원한 불에 타야 되는 거예요. 지옥입니다. 근데 그 저주를 예수님이 인자가 높이 들리심으로 저주를 당하신 거예요. 내가 올려가야 될 그 번제단에 예수님이 대신하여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죄값, 우리가 치러야 될 그 빚짐을 예수님이 대신 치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하나님께서 죄 없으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가 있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뭔가 행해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믿음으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이뤘노라 라고 했던 하나님의 의를 완성하신 그 십자가를 나의 것으로 간주하여 우리는 의인이 됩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는 공짜로 받았어요. 은혜로 받았지만 하나님은 가장 큰 대가지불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대가지불을 알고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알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렇던 사도 바울은 바로 오네시모를 그 사랑으로 품었던 것입니다. 큰 것을 탕감받은 자가 작은 것을 탕감해 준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라고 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마음으로 깨달았던 거예요. 그의 삶으로 깨달았던 겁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를 받아줘라. 만약에 이에게 빚진 게 있다면 내가 감당하겠노라. 그 십자가의 사랑을 사도 바울은 그의 삶을 통하여 보여줬던 것입니다. 이런 사랑을 받은 오네시모는 어떻게 됐을까요? 빌레몬은 또 어떻게 됐을까요?
또 이 상황을 본 에베소 교회는 어떻게 됐을까요? 골로새 교회와 에베소 교회는 도대체 어떻게 변했을까요? 이 편지 이후에 한 40년에서 50년 후에 에베소 교회 감독은 노예인 오네시모가 됩니다. 어떻게 오네시모가 감독이 됐는지는 정확하게 기록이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이제 속설들이 있는데, 하나는 빌레몬이 원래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었는데 빌레몬이 이제 순교의 자리로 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을 본받아 십자가의 순교자로 가게 돼요. 그럴 때 마지막으로 자신의 노예였던 오네시모에게 그 사명을 맡겼다는 것입니다. 가장 믿음직스러운, 가장 충성스러운. 우리가 사도 시대 다음을 속사도 시대라고 합니다. 이 속사도라는 것은 사도들의 직속 제자들이 교회를 치리하던 시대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사도의 직속 제자였던 폴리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서머나 교회를 담임을 했었죠. 그런 것처럼 그 당시에 속사도라고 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 중에 하나는 이그나티우스예요. 그 이그나티우스는 안디옥 교회 아시죠? 그 안디옥 교회의 감독이 바로 이그나티우스예요. 근데 그 이그나티우스, 그 성경 외에 그 속사들이 썼던 기록들이 몇 가지가 남아있어요. 그걸 모아놨던 책이 이제 요 책인 거예요. 요 책, 속사도 교부들의 책. 여기 이그나티우스의 서신이 몇 개 교회에게 서신을 보낸 게 있는데 그 중에 에베소 교회에게 보낸 서신이 있습니다. 제가 그걸 좀 읽어드립니다. 보세요. 이 빌레몬서가 쓰여진 이후에 한 40년에서 50년 후에 생긴 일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역시 여러분들의 지상의 감독인 오네시무스, 즉 오네시모를 말하는 거예요. 그 이후에는 이 오네시모가 에베소 교회에 뭐가 됐어요? 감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전체의 회중을 받았으므로 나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수립한 표준과 일치하여 그를 사랑할 것과 여러분 모두가 그와 같을 것을 기도합니다. 이 이그나티우스가 오네시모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당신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받은 사랑, 그 사랑만큼 오네시모를 사랑해주고 또 오네시모를 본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합니다. 이야기는 뭐죠? 감독이었던 이그나티우스조차 오네시무스를 모든 성도들이 본받아라 라고 할 정도로 오네시모는 또 뭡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살았던 사람이 된 겁니다. 이그나티우스는 글을 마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회중과 회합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것에 의하여 그의 오만을 보여주고 스스로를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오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하여 감독에게 반대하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그래서 이 오네시모를 굉장히 두둔하면서 이 오네시모를 본받으십시오. 그리고 나중에 뭔 얘기를 하냐면 우리와 모든 교회가 존경하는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줬던 그 사랑, 우리가 그 사랑을 따릅시다. 그리고 뭐라고요? 오네시무스를 따르십시오. 이 얘기는 뭐죠? 자신의 희생적 사랑으로 오네시무스를 사랑했던 그 사랑이 오네시무스도, 그 사랑을 받은 오네시무스도 어떻게 된 거예요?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 되어 그 사랑으로, 희생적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고 지도자는 세워지는 것입니다. 저는 또 우리들의 가정들 속에서 바울과 같은, 또 바울을 따르는 오네시모와 같은, 또 오네시모를 따르는 그 교인들과 같은 그런 신앙의 유산들이 대물림되길 소망합니다. 즉 십자가가 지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모든 삶 전체를 뒤흔드는, 그 사랑을 뒤흔드는 그런 신앙이 있길 축원합니다. 내 앞으로 계산하라. 이 사도 바울의 이 한마디에는 그의 모든 신앙이 담겨 있는 것이요, 십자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마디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는 무엇이 표출되고 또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해서 어떤 결실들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 오네시모가 결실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도 바울이 십자가의 헌신적 사랑에 감격하여 그 사랑에 강권되어 오네시모를 세우는 귀한 도구로 사용됐듯, 하나님은 이 귀한 교회를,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를 통하여 또 다른 오네시모를 세우기를 원하는 줄 압니다. 우리가 바로 그 오네시모요, 또 우리를 통하여 또 다른 오네시모가 세워질 것입니다. 십자가를 할 때 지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우리의 전 인격으로 십자가를 고백하고 전 인격으로 십자가를 증거하는 그런 바울과 오네시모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합시다.